아, 짜까라봉 먹어봤어요?
응. 아, 한 번 먹어봤어.
한 번 봤어. 근데 왜 갱링?
거의 카이닝. 어.
근데 anh chưa ăn ở phố chả cá đúng không?
맞아, 맞아, 맞아.
Ok, 그럼 우리 가보자.
응.
아, 짜까라봉.
짜까, 라봉.
짜까라봉 제가 많이 먹었어요.
응, 응, 응.
진짜 맛있어. 이거 이 맘돔랑 찍었어. 그 맛있어.
어, 맘돔이랑 같이 먹으면, 아,
그게 아, 맘돔 먹을 수 있어?
좋아해.
좋아해?
어.
어. 먹으면 냄새나. <laughs> 근데 진짜 맛있어.
<laughs> 먹으면 뽀뽀 못해?
돼.
아, 할 수 있어?
알 수 있지.
냄새 나는데, 냄새 나는데.
진짜 진짜 사랑하니까 괜찮아요.
아, 그래.
너무 재미있겠다.
근데, 로안도 그렇고, 링도 그렇고, 맘도 못 먹는데.
아, 네. 맘도 먹는데 제가 먹을 수 있어.
음,
그럼 우리 짜까라봉 같이 먹으면 맘동 꽃 찍어요.
음. 오케이. 한번 먹으러 가보자.
어.
음. 오늘 우리 가는 식당, 어, 어떤 식당이에요?
응? 응. 가는 식당. 어떤 식당? Đây là cửa hàng chả cá Lã Vọng và có từ rất lâu đời rồi, có thể đến 100 năm.
음, 음, 음,
Nên là chắc chắn sẽ khác với hôm nay sẽ ăn anh với em đi ăn thử ở chỗ đấy nên xem là có khác với những cơ sở chả cá Lã Vọng khác không.
음. 여기 식당 제일 처음 잠깐 만들었대.
네. Ừ, đúng rồi, 만들었대.
어, 이해했어?
Ừ. 예, đây là quán đầu tiên đúng không?
응, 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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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Quán đầu tiên làm chả cá Lã Vọng. Ừ. 진짜 궁금해.
그래서,
그 전에 그 bình thường thì em không biết là ở đó có phố chả cá, nhưng mà sau khi tìm hiểu thì ồ, có phố chả cá luôn á.
음, 음,
Thì ra đây đây là chỗ là một cái nơi mà truyền thống làm ra chả cá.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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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Đó, từ rất lâu rồi.
오, 여긴 어디야?
Ôi giời, 저기 Hoàng Hoa Thám 알지? Ở đây là sẽ bán rất nhiều cây và hoa, chanh.
아,
Đây là nơi nếu mà anh muốn mua cây ý, thì anh cứ đi đến Hoàng Hoa Thám nhá.
어, 아, 짱. 저거 하면
<laughs> Em nghĩ rất là rẻ, 30.000, 20.000.
얼마야? 까먹어야.
Ừ.
어,
그 mắm tôm 이거 먹을 수 있으면 진짜 맛있어.
맞아. 나 너무 좋아해.
그치? 너무 엄청 좋아해.
나 그래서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분동 맘토야.
제일 좋아해. 분동 맘동.
어.
점심에 회사 식당 있어서 밖에 나가면 안 가요.
음, 아, 회사에 식당 있어?
네, 회사에 식당 있어요.
우와, 꽁띠 레오나?
네.
어, 나도 취직시켜줘.
음. <laughs> 그죠?
신비액.
Xin. Ok, để em làm sếp nha.
Em giúp. 아, <laughs>
Ok, 기다려요.
그 집 구하는 영상, 또 많이 나왔어.
친구는 용사?
20.000 lượt xem, 20.
mình để xem. Có những con ít em sẽ nỗ lực cái.
왜? 원래 10,000명 넘으면 em làm 분장 cho anh.
Ok. Ừ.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Ồ đúng 맞지? <gasps> 에휴.
그래. 그래, 10,000명 넘으면 분짜 만들어주기로 했잖아.
네, 네, 네. 그 다음에.
만들어줄 거야?
네.
응. 이렇게 낮게 찍으라고? 이게 돼야?
네, 그럴게요.
<laughs> 여기 어디야, 근데? 요 근처였던 것 같은데.
14 bên này. 14 rồi.
아, 네, 이건가?
저기 rồi. 맞지?
아, 여기 맞네. 여기인가 보다. 여기 맞다.
아, 유명해요.
여기. 아, 여기.
우와. Chú bảo là nếu muốn ăn chả cá thì phải đến đây.
음, 음.
Chú có thể nói lại được không?
Bên kia là hàng giả.
Là bên kia hàng giả.
어. 아, 맞아, 맞아. tất cả 항상.
À, tất cả hàng giả.
음,
Đúng.
Đây là 154 năm rồi.
154 năm rồi.
맞아.
Ồ.
1871년에.
À, cái này đúng đây.
음, 음. 여기 간판 잘 찾아보고 와야 돼.
Ờ.
오, 오, 사람 많아.
진짜요?
응. 조용해서 다행이다. 사람 많은데.
네.
오, 여기 그냥 바로 주는구나.
음.
메뉴 없어?
네. 메뉴 없어.
메뉴 없어?
그냥 chả cá 만 있어요.
<laughs> 어, 맞아, 맞아, 맞아. 신기하다. 보통 <laughs> 한국에서도 맛집 가는 건 이해돼.
응. 맞지? 응. 응.
아, 이래.
맞지? 어, anh có ăn mắm tôm không?
오, 맘돔 냄새 보소.
Có chứ, đúng không? Nhưng mà chú ý nghĩ là anh người Hàn Quốc nên là không ăn được mắm tôm.
꺼져. 이거는 외국인용.
Ừ, đúng rồi.
짜인저 넣은 거야. <laughs> 뭐 이것도 나쁘지 않으니까.
Ừ. Anh ơi, cho em thêm một bát mắm tôm nữa được không?
Ăn mắm tôm à?
음.
Vâng, anh em mắm tôm.
Em cho cái này
Ok.
오, 음. <laughs> 미니 화로에. 이거는 한국에서는 가물치.
Ừ. 아무치.
이 생선 이름.
이 생선 이름 이거 생선인데 혀가 없어요.
가물치. 음, 음. 어, 음.
그래서 편하게 먹을 수 있어.
어, 그래.
어.
근데 탈 것 같은데?
오, 그치.
아니, 근데 기름이 초록색이다.
어,
Màu xanh là coi.
어, màu xanh.
음, 음, 음,
이거 소스에 찍어서 국수랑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음, 소스.
이거 한국에는 이런 스타일 음식 잘 알죠?
한국 사람 잘 못 먹어. 베트남 사람들도 잘 못 먹잖아.
잘 못 먹잖아. <laughs> 어, 그게 란 잘 먹어, 안 먹어.
맞지? 로안, 링, 못 먹어, 못 먹어.
근데 이거 소스 먹을 수 있으면 진짜 맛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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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도전. 이거 베트남 오면 여기 가면 꼭 도전해요.
어.
먹어.
아, 여기 한번 꼭 도전해보라고?
<laughs> 네.
아. 근데 진짜 싫어하는 사람들 진짜 싫어하더라.
음. 음. 이거 맛있는데? 네. 잘 먹습니다.
<laughs> 한국에서는 가물치 건강에 좋아요.
한보시요.
소저 스퀘어.
đúng rồi.
베트남에서도 그래요?
Đúng rồi.
이 생선?
이 생선은 많이 먹으면 마음이 더 좋아해.
음, 음. 아, 그래?
뼈가 진짜 없어요. 편하게 먹을 수 있어요.
음, 음,
그리고 맘돈 같이 찍으면 다 맛있어요.
음, 음, 음. 맛있어?
음.
근데 한국 사람들 화장실 냄새 난대.
아, 맞아요. 그죠.
무호회, 야배싱.
화장실 냄새처럼?
음, 음, 음.
그거 아니야.
아, 맞아.
음.
진짜 맛있는데. Số lượng à?
원래,
Số lượng hơi ít với người Hàn.
맞지?
음, 음,
그래서 이거 다 먹으면 이거 주문 더 해야지.
음. 맞아, 맞아. 더 해야 될 것 같아.
그리고 이거 먹으면 맥주랑 같이 먹으면 진짜 더 맛있어?
음, 아, 어, 그럴까?
한번 볼까? 그럴까?
어, 맥주 시켜보자. 그래.
좋아요, cho cháu một chai bia được không ạ?
근데 이거는 뭐야? 왜 땅콩도 같이 먹어?
Lạc lạc.
음,
Có lạc.
그거랑 같이 먹어?
Ừ, anh ăn thử đi.
음, 음,
Ô, chúc bạch.
음, 너무 맛있어. <laughs>
어떻게?
감사합니다. 한국 사람 똑같네. 어?
네.
원래 베트남 사람들 그냥 따르잖아.
오, 감사합니다.
자, 짠. 요.
찬, 요.
어.
맛있는데.
보통 맛있는 거 먹으면 말이 없어.
말이 없어. <laughs> 맛있어서 말이 없어.
맛있어서. 맞아. 일단 좀 먹자. 안 되겠다.
일단 먹자.
배고프다.
<laughs> 이거 먹어봤어요.
<laughs> 음, 음, 음.
근데 처음 먹을 때 진짜 깜짝 놀랐어요.
왜? 왜?
왜?
리저, 어.
이 맛이 달랐거든요.
음, 음,
그
음,
생선이 조금 작아, 조금 더 작아.
음, 음.
그래서 부드러워, 부드러워.
어, 어, 맞아.
부드러워.
맞아.
쉽게 먹을 수 있어.
맞아. 냄새도 없고, 이게 민물 생선인데 냄새도 없고, 담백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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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 소스에 잘 어울리는 것 같아. 맞지?
맞지. 이 식당은 어떻게 알아요?
아, 이 식당은
응.
한국 사람 여기 와서 유명해졌는데, anh ơi, anh ơi có vấn đề bên Hàn Quốc.
음. 여기 와서?
응.
Vấn đề gì?
그래서 말을 할 수 없어. <laughs> 동네에서.
알았어. <laughs>
음. 그래서 여기 한국 사람들한테 유명해.
응, 유명해.
응, 응.
보통, 그래.
근데 이제 최근에는 이 식당 잘 안 오는 것 같아서 그냥
다른 것 같아서 그냥
추천해주고 싶어서 식당.
추천하고 싶어서. 응, 응, 응.
안 삼켜.
네, 나 끝나요.
어, 왜 벌써?
왜 벌써?
배불러?
아, 네, 배불러.
조금 남았어, 이거. 그럼 한 개 더 먹어.
응.
건강을 위해서 먹어, 건강을 위해서.
건강을 위해서 많이 먹어.
한국에서도 가물치 좋아.
응. 응.
남자한테.
안 돼?
음.
응.
이해했어?
응?
베트남에서는 그러면 무슨 음식이 남자한테 좋아?
무슨 음식?
응.
나 몰라요. Lòng. Ừ, lòng lợn.
아, 그래.
응.
야, 이해하고 말하는 거야?
응? Tại sao? <laughs> 어, 알면서 알아.
알면서. 아, 그래?
베트남 남자들이 trứng lòng đào, trứng trần.
응. 어.
이거 쌀국수 먹고 이거랑 볶으면 이거 건강이 더 좋아.
응. 어, 좋아.
<laughs> 아.
남자 건강에. 어, 아, 이 식당 몇 점 줄 거야?
<laughs> 어, chín?
찐? 그래?
Một điểm là vì trừ một điểm vì là ít được có nhiều option để chọn.
음. 아,
이거 주문하지 않아요. 그냥 먹고.
음.
그 다른 식당은 이거 그 다른 이거 주문해야 해.
음.
주문할 수 있어요. 음.
근데 외국 사람 입장에서는 주문 안 할 수 있어서 좋아.
음. 맞지.
왜냐하면 베트남어 못하니까.
맞지. 맞지, 맞지.
그래서 그렇긴 한데 이제 나도 9점인데 왜냐하면 양이 좀 적어.
음, 맞지.
외국 사람들한테는.
đúng rồi.
베트남 사람한테는 맞는 양인데.
음, 음, 음,
음. 근데 이거 약간 근데 가격 좀 비싼 편이잖아.
음, 맞지.
맞지? Em Một suất bao nhiêu tiền?
Một người á?
어. 보통 다른 식당 얼만데?
보통 다른 식당 많이 먹으면 그 아니 một người 150.000.
음. 아니, 그러니까 một suất 150야.
Ờ.
오케이, 한번 나중에 계산하면서 보자. 얼마인지. 근데 그러면 베트남 음식 치고는 hơi đắt.
Ừ. Ừ, 맞지, 맞지, 맞아, 맞아.
그렇지.
Bình thường đồ ăn ở Việt Nam từ 40.000 trở lên.
음, 음.
40.000.
그러니까. 근데 이 정도면 비싼 거잖아, 맞지?
어, 이 정도 비싸.
비싸, 맞지? 그럼 언제 먹는 거야, 그러면?
언제 먹는 거야?
음. 아니, 한국은 여름에 힘들어.
어, 힘들어, 여름에.
땀 많이 흘러.
음.
그래서 여름에 보증.
아, 그치.
어,
그리고 그게 여기 가서 뭐 해야지, 냐 겨울?
응, 응. 여름, 여름.
여름, 여름에 진짜 더워.
응, 응,
근데 저기 điều hòa 많이 있어서 한국 사람들 오면 괜찮은 거죠.
응. 어, 맞아, 맞아. <laughs> 그래. 그 얘기 하려고 한 게 아닌데.
그래, 너무 중요해요.
그 얘기 하려고 한 건 아니지만.
그러니까 너무 배고파서 사진 찍으면 안 해.
음. <laughs> 맞네. 다 사진도 안 찍고, 사진도 안 찍고, 초토화 시켰어.
잠깐, 잠깐.
야, 그럼 여기까지 촬영하고 인사 한번 하자.
여기까지 촬영 끝!
응?
그럼 구독자님들이 진짜 감사해요.
응, 응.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
오케이.
Hơi béo.
배워라. 짱 몇 킬로인데?
네.
Bao nhiêu cân?
43.
43? 40? 그렇구나.
괜찮아.
43 hơi béo.
조금만, 조금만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